안녕하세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리뷰를 올리고 있는 배루티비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바로 로얄 패스가 새 시즌이 오픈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짜자자자잔 팔 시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레벨 넘어가면은 상어 자켓을 획득할 수 있고 cute monster라고 해가지고 우지가 나왔네요. 우지는 귀여운 해마가 이렇게 깜찍깜찍하게 눈이 왼쪽으로 어 이거 뭐지? 이런 느낌 아닌가. 암튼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 레벨을 해가지고 가오리 스킨 나왔네요. 오, 가오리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들 아바타 보셨나요?
아바타 가오리 느낌이지 않을까.
자, 십오 레벨 갑니다. Emote. 에? 에? 뭐야, 잠깐만. 요거는 무술 느낌인데 뭐야 이거? 아니 무술에다가 무슨
고양이 송도 아닌데 냠냠냠냠냠 하는 동작 기본 탓인가?
와, 이거 진짜 뭐야 이거. 그리고 이제 얼음 대륙 정찰 수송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요, 어 나쁘지, 어 뭐지 이거? 그거네요. 그 물결 있죠? 바다 물결 느낌도 있긴 하는데 상어가 바다 안에서 헤엄치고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십 레벨 갑니다. 아, 우줄 흰동가리 헬멧인데 일 레벨. 아, 이건 너무 귀엽다. 이 레벨은 분노하고 있는데 약간 화난 느낌. 그리고 해저 비경 벽지. 아파트도 아닌데 왜 벽지가 나오지? 벽돌에다가 이렇게 차차차차 부착하라는 건가? 아, 얘 뭐야 이거 진짜. 그 다음 이십오 레벨 갑니다. 빛나는 바닷속 낙하산. 요거는 야, 바다에 열기구가 있다? 생각하면은 뭔가 뜬금없지 않나. 어, 그리고 심해 자맹이라는 디비에스 스킨을 획득할 수 있는데 어 요거는 약간 발로란트 느낌이랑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이거 발로란트 느낌 아닌가 여러분? 그 다음에 어, 새와 물고기의 사랑이라는 emote인데 어 약간 머리를 비스듬히 뒤로 이렇게 다듬어 주면서 머리 정리해둔 다음에 점프 점프, 그 다음에 팔을 아 좋다 풀어주는 느낌. 오, 그 다음에 사십 레벨 남캐 갑니다. 새와 물고기의 사랑 세트. 그 다음에 이제 새와 물고기의 사랑 머리 장식. 여자는 약간 여왕 느낌이 드는데 근데 요거를 남자로 하면 아, 내 눈, 아, 눈, 눈이 썩었어.
그 다음에 사십오 레벨 가면은 네온 습격자 머리 장식. 아니 요건 남기로 했는데 연두색 마스크를 착용했더니 헐크 아닌가요? 어벤져스 나오는 헐크 아니야 이거? 야 미쳤. 자, 이렇게로 바뀌게 되면은 나쁘진 않은데 뭔가 애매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십 레벨의 레벨업 스킨이 있는데 이거는 다음 영상으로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오십이 레벨 가면은 홈그라운드 코인 고급, 상당히 고급지죠. 자, 그리고 이제 오십오 레벨은 낙긋한 응원. 뭐지? 아주 그냥 난리 났구나, 난리 났어. 두 팔로 점프 점핑하고 애교 아잉 한 다음에 경적을 뿜뿜 하면서 그 다음에 또 또 아잉 애교 한 번 더 해주고 반가워. 어. 자, 그 다음에 오십오 레벨 가면은 반짝이는 해변이라는 샷건이 나왔네요. 어, 샷건 스킨이 어, 이거 조금 유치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어, 뭐지? 문어가 휘살리면서 굉장히 띠용 하고 놀라는 표정이 아닌가.
파도에
오. 자, 그리고 육십 레벨 가면은 그라켄 배낭이 나왔네요. 그라켄 두 발이 가방 위로 나와주고, 그 다음에 세 개의 발이 가방이 이렇게 나와주고, 그 다음에 난 가방을 차지하겠어, 이런 느낌으로 구멍을 내줬고, 육십오 레벨 가도록 하겠습니다. 졸린 해마참. 해마는 항상 뭐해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칠십 레벨 가면은, 아니 좀비 머리 뭐야 이거 빼. 아니 왜 안 빼죠 이게. 그 다음에 얼음바다 정찰 고속정이라는 보트가 있는데, 오, 나쁘지는 않은데요. 보트 타고 전쟁하러 돌격, 이런 느낌 아닌가? 이제 팔십 레벨 가면은 파인 인더스트리 해가지고 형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약간 피카츄 이런 느낌으로 나오지 않았나. 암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나는 리듬이라는 섬광탄이 나왔는데 약간 진주 같은 거를 이렇게 부착을 해놓은 것 같아요. 오, 바다의 소리. 캐릭터가 도는 동시에 물이 위로 튀겨준 다음에 깨끗이 털어주고, 그 다음에 총에 달라붙은 불가사리를 떼서 밑으로 휙 해주는 그런 게 아닐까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구십 레벨 가면은 바다의 기적 어그 스킨인데 오징어가 감싸 있고,
다같이 백 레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망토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정 같기도 하고, 요거는 저희 개인적으로 딱히 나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로얄패스 시즌 팔 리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만약 재미가 있으셨거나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좋아요는 예, 여러분들 자유니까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저는 다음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리뷰로 들고 오겠습니다. 예, 끝, 끝, 예. 끝까지 봐주신 예, 시청자 여러분, 예, 구독자 여러분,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안녕.